저는 안녕하세요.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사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사다니카에서 3570만원에 판매 중인 2020년식 혼다 CRV 1.5 사륜 차량으로 28,000km 정도 주행한 투어링 등급의 차량입니다. 고객님들께서 현금보다는 할부로 차량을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 할부 전문 업체인 저희 사다니카를 7만 5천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차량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보조, 전방 충돌 방지, 크루즈 컨트롤, ECM 룸밀러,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전자파킹, 오토홀드, 열선시트, 썬루프, 파워트렁크 등 풍부한 옵션들이 많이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사다니카는 중고차 매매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사다니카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꾸몄!